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 조팀장이 준비한 차량은요, 중형 SUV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도심형 SUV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제네시스의 GV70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GV70 우리 고객님들 정말 많이 찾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매물이 생각보다 많지도 않을 뿐더러 가격도 상당히 비싼 편이에요. 오늘 조팀장이요, 정말 합리적인 금액, 우리 고객님들께서 정말 이 금액이면은 차량 구매할 만하겠다 라고 생각하실 만한 그런 금액으로 차량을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또 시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 일단 영상 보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먼저 확인하시고 메모지에 메모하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보이시는 번호 저한테 꼭 알려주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또 영상 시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연식도 아주 아주 좋아요. 2022년 6월에 등록된 2023년 두 번의 개선이 된 제네시스 GV70 2.5 터보 모델입니다. 자, 2.5 터보 모델이기 때문에 정말 장점이 많죠. 뭐 연비도 좋고요. 그리고 뭐 연간 자동차세도 좀 절약하실 수 있고 힘도 아주 짱짱합니다. 힘도 짱짱하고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정비하시기도 아주 좋은 차량. 이제 이 차량 저하고 외관 꼼꼼히 살펴보시고요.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까지 살펴보시러 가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말 멋진 바디 색상이에요. 짙은 메탈 색상, 세빌 실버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도심에서 이 세빌 실버 바디에 GV70이 움직인다. 딱 생각만 해도 참 잘 어울리죠. 이 세빌 실버 바디가 참 유니크한, 또 고객님들께서 정말 좋아하시는 그런 바디 색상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420만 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 1이 추가 적용됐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께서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옵션들이 전부 다 적용됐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릴 보시면 그릴에 이렇게 around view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릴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으니까 야간 운행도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게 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휠을 좀 한번 볼게요. 자, 원래는 18인치 휠이 기본입니다. 근데 이 차량 70만 원 상당의 19인치 크롬 휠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깨끗한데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보인다라는 거, 예, 이 부분 말씀드리고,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았어요. 약 한 60에서 70%까지 넉넉히 남아 있고요. 광 상태도 한번 보세요. 세빌 실버 바디에 광 상태까지 좋으면 정말 차량의 외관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예, 우리 고객님들께서 참 좋아하시는, 물론 조 팀장도 참 좋아하는 바디 색상. 자, 거기에 또 우리 찾아라 중고차 차량이니까 빼놓을 수 없겠죠. 유리막 코팅 시공도 깔끔하게 끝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정말 마음에 드실 만한 차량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단차 있나요? 단차도 전혀 없죠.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을 오늘도 소개를 해 드립니다. 그리고 실내도 한번 보세요. 실내도 느낌 너무나 좋죠. 이 블랙 색상의 깔끔함과 이 ambient light가 딱 외관에서 밖에서 봤을 때도 느낌이 너무나 좋지 않아요? 예, 아주 아주 멋진 실내를 품고 있고요. 거기에 블랙 색상의 실내인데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 놓은 최상의 상품화 작업을 끝내놓은, 예, GV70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너무나 멋있어요. 실내가 참 좋습니다. 자, 뒷바퀴 휠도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깨끗하죠? 예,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데 정말 아주 약간씩 생활 스크래치 정말 약간씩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타이어 tread 뒷바퀴 약 50에서 60% 정도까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뒤태는 어때요? 뒤태도 멋있죠? 예, 뒤태도 테일 램프하고 참 잘 어울리는, 예, 멋진 모습이고요. 그리고 300만 원 상당의 전자식 사륜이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눈길과 빗길, 또 뭐 우리 고객님들 차박이나 캠핑하실 때, 야외 활동하실 때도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실 거고요. 전동 트렁크도, 예, 보시는 것처럼 작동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도 적용되어 있고, 트렁크 안쪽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넓죠. 예, 너무나 넓은데 조금 더 넓게 쓰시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2열을 폴딩 하셔갖고 더 넓게 쓰실 수 있어요. 이 정도면은 차박하실 때도 불편함 없이, 예, 너끈히 편하게 차박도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조 팀장이 또 약속드리는 부분, 예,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 없는 차량, 예, 침수 차량 없고요. 도난 차량 없습니다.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고 허위 매물 없으니까 마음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고 마음에 드시면 바로 전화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뒷바퀴 운전석 쪽도 보시면 아주 아주 약간씩의 생활 스크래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느낌 좋죠? 정말 GV70은 고객님들께서 참 많이 찾고 계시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14.5인치의 6세대 내비게이션이 가장 먼저 보이죠? 보시는 것처럼 뭐 그래픽 너무나 좋아요. 외부 날씨 한눈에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 활용도가 높은 6세대 내비게이션이 자리하고 있고요. 기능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너무나 많죠. 자, 그리고 차량의 기능 설정 하시기도 참 편합니다. 자, 직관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메뉴 구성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안전 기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23년형 두 번의 개선된 모델이기 때문에 22년형부터 적용된 속도 제한 보조 시스템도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빙 즐기실 때 한층 더 안전하게 드라이빙까지 즐기실 수 있으실 거고요. 또 야외 활동하시면은 아무래도 장거리 운행하실 일이 많으시겠죠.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역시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장거리 운행하셔도 운전 피로도 없이 편하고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그리고 이 차량은 SUV입니다. 중형 SUV. 터레인 모드를 또 빼놓을 수가 없겠죠. 터레인 모드. 자, 보시면은 자, 터레인 모드 적용하셔갖고 이렇게 눈길이라든가, 그리고 머드, 진흙길이라든가, 그리고 샌드, 모래길이라든가 이런 험로 주행하실 때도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고 편하게 주행을 하실 수 있는, 역시 중형 SUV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차량답게 기능들도 참 많죠. 자, 지도 화면도 보시면은 시원시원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 Popular 패키지 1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around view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의 사방 모습과 후방 모습 보시는 것처럼 아주 선명히 잘 나오고요. 그리고 3D around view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좁은 도로 이동하실 때라든가 지하주차장 진출입하실 때도 사각지대 없이 장애물 자세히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자, 대시보드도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시보드가 너무나 깨끗해요. 깨끗한 대시보드, 딱 아침 출근길에 이 차량 탑승하시면 기분이 참 좋아지죠. 예, 대시보드 너무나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스티치가 적용되어 있는 가죽 느낌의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 부분도 차량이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효과를 고객님들께 선사할 겁니다. 스티치가 적용된 가죽 느낌의 마감 처리. 이 부분 너무 좋고요. 저는 이 부분이 가장 멋있는 것 같아요. 이 센터 fascia. 자, 터치식의 풀 오토 공조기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센터 fascia를 감싸고 있는 이 ambient light, 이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아마 우리 고객님들도 저하고 동일한 생각을 갖고 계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 터치식의 풀 오토 공조기가 또 뭐 버튼 배열이라든가 기능이 참 많아요. 뭐 열선 시트, 또 통풍 시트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 또 공기청정 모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항상 맑은 공기 마시면서 건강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시겠죠. 자, 그리고 기어박스를 한번 볼게요. 기어박스 보시면 제가 이 차량 23년형 두 번의 개선된 모델이라고 말씀드렸죠. 조그 다이얼이 돌출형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예, 고객님들의 니즈에 따라서 기존에는 함몰형이었는데 돌출형으로 변경이 된 23년형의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 내비게이션이라든가 뭐 차량 기능 설정하시기가 훨씬 더 편해지셨다라는 거, 두 번의 개선된 모델이라는 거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하고요. 자, 키 한번 볼게요. 키 보시면 이렇게 스마트 키 두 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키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시겠죠. 또 파킹 어시스트, 원격 주차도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자, 좁은 공간 주차하실 때 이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 리모컨 가지고 편하게 원격 주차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계기판도 살펴보겠습니다. 계기판은 전자계기판, 이 디지털 계기판으로 이루어져 있죠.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 디자인이 변경이 됩니다. 이 부분 우리 고객님들 너무나 좋아하시는 부분이시고요. 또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어요. 차선 변경도 뭐 이 사각지대 없이 안전하게 차선 변경 이용하실 수 있고, 조금 전에 설명드린 속도 제한 보조 시스템 시그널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졸음운전 방지하실 수 있는 전방주시 경보 센서까지 자리하고 있는 아주 아주 안전한 차량이죠. 자, 주행거리 한번 볼게요. 주행거리 92,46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92,460km. 자, 이 GV70 차량 5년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제조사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죠.
뭐 넉넉한 보증기간은 아니지만은 우리 고객님들께서 충분히 운행해 보시고 혹시라도 불편하신 부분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다면 가까운 블루핸즈나 하이테크 센터에서 모든 부품 무상 서비스, 무상 케어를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속 편하게 마음 편하게 차량 선택하셔도 되시겠죠. 자, 그리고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파퓰러 패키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니까요. 한눈 파실 필요 없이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죠. 자, 앞좌석 보시면은 제가 이제 아까 센터 fascia도 말씀드렸는데 전체적인 디자인이 이렇게 통일이 되어 있죠. 약간 타원형의 디자인으로 이렇게 통일이 되어 있어요. 아주 아주 멋진 앞좌석 확인하셨습니다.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의 시트 컨디션 한번 보세요. 그냥 새 거예요. 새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마 뒷좌석 시트는 거의 사용을 안 하신 듯한 그런 정말 SSS급의 시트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SUV는 뒷좌석 legroom이 좁다라는 선입견이 있으실 텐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충분히 넓은 뒷좌석 legroom을 확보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 탑승하셔도 뭐 전혀 좁다라는 생각 안 드실 거고 불편함 없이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즘 이제 많이 추워졌죠. 그래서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필요하잖아요. 이렇게 열선 시트 적용하셔서 뒷좌석에 탑승하시는 우리 가족분들도 따뜻하게 좋은 컨디션 유지하시면서 이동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도 보시는 것처럼 컨디션 정말 좋은 차량이에요. 우리 고객님들 합리적인 금액입니다. 아마 GV70 23년형에 이 가격 못 사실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세요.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2022년 6월에 등록된 2023년 두 번의 개선이 된 제네시스 GV70 2.5 터보 모델이었습니다. 자, 이 중형 SUV 중에 가장 고급스럽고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GV70 모델이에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께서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옵션들도 전부 다 적용된 차량이었죠. 420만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 1, 그리고 300만원 상당의 전자식 4륜, 그리고 70만원 상당의 19인치 크롬휠까지 추가 적용된 정말 부족함이 없는 그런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 약 92,000km를 주행을 했고요. 판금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어요.
이제 가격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서두부터 이 차량 정말 합리적인 가격을 강조를 했습니다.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3,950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죠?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 실차 꼼꼼히 확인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후회 없는 가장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 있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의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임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고요. 만약에라도 그런 차량 판매되면 당연히 100% 취소 환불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